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yukiTV의 유키입니다. 오늘은 몇 시야? 9시 2분, 10월 26일 수요일 9시 2분입니다. 지금 날씨가 9도. 오늘 26일 수요일 맞죠? 수요일 오전 9시 2분입니다. 오늘 제가 새로운 거치대를 샀는데, 이게 좀 에러가 있네 또. 오래간만에 유리창에 달아서 하려고 그러니까 좀 얘가 생각보다 이 흡착식인데 흡착은 튼튼한 것 같은데 약간 이 다리 있잖아요. 거치하는 다리 부분이 조금 뭔가 아쉽습니다. 자, 지금 아침 누적된 연비로는 25.4km고요. 제가 지금 이 차가 1670km를 달렸네요. 지금 하이브리드 전기 배터리는 반 정도 찬 상태입니다. 여기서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clears throat> 지금
오늘도 안전운전 하십시오.
333km 갈 수 있다고 하고요. 334, 저는 이런 거 좀 많이 보거든요. 지금 주행한 거리가 1.0km고 주행 가능한 거리는 333km. 근데 이제 이 합은 어떻게 보면 늘 같아야 되거든요. 값만큼 이게 빠지니까 이제 이게 이 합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저는 약간 좀 좋아합니다. 뭔가 제가 운전을 알뜰하게 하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지금 합이 334, 334죠.
이런 초보 운전학원 차량 뒤에는 가급적 안 가는 게 좋아요. 스타트도 느리고 속도도 느리기 때문에 답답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저 중에서도 이제 좀 잘하는 운전자들이 있긴 한데, 여차하면 저 트럭, 지금 트럭들 있잖아요. 여기 두 대. 얘네들은 일로 껴들어야 같이 맞춰서 갈 수 있죠. 이 운전학원 차량들은 가급적 지게차와 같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지게차라고 하기에는 좀 너무 비약이 심하긴 하지만 지게차 같은 차량이에요. 지금 제가 가는 곳은 당근 거래를 하러 갑니다. 저희 와이프도 지금, 와이프도 저도, 와이프도 저도래. 와이프와 다들 제가 여기 가는지 몰라요. 아무도 모릅니다. 여기 2, 3차로가 되게 막히네. 근데 얘는 원래 지하차도로 가도 되는데 지하차도를 가지 말라고 하는 이유는 잘 모르겠어요. 가끔 가지 말라고 해요. 아까 합이 334라고 했는데 제가 내연기관으로 좀 달리면 달릴수록 이게 좀 줄어드네요. 지금 331로 떨어졌습니다. 지금 저는 자전거 타는 사람이 돼 있거든요. 자전거를 타고 있어야 되는데 제가 아내 몰래 당근 거래를 하나 추진을 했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가서, 야, 시간이 촉박하네. 9시 19분, 9시 30분까지는 와야 되는데 그러지 못할 것 같은. 거리가 적당했는데 이 카메라 세팅하느라고 제가 시간을 좀 한 10여 분 정도 잡아먹었거든요.
조금 밟아줘야 되나 싶기도 하고, 밟기에는 원래는 저 위에로 가라는 거였거든요.
오늘도 안전운전 하십시오.
이 블랙박스가 자꾸 재부팅이 돼요. 그래서 이거를 영상을 찍어가지고 보냈더니 딜러분께서 제품 자체를 교환해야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아까 334였는데 330입니다. 전혀 하이브리드 연비, 아침 연비가 좋지 않아요. 도착 시간이 19분, 9시 19분에 도착해가지고 한 2분에까지 3분 정도 걸려가지고 제품을 가져온다 그러면, 애플 카플레이는 여기 USB 선을 연결해야 이걸 할 수 있네요. 블루투스로는 되지가 않습니다. 와이프가 키가 작거든요. 여자들이 작죠. 그래서 와이프가 이 핸들을 좀 밑으로 내려놨어요. 저한테는 좀 낮은 편입니다. 지금 뭔가 책을 이렇게 보고 싶은데 이렇게 보는 느낌이에요. 네, 여기 지금 벤츠가 왼쪽 깜빡이를 켰는데 다행히 저를 확인한 것 같네요. 확인 안 하고 막 들어올 수도 있거든요. 늘 준비해야 돼요. 비싼 차잖아요. 이게 제가 가고 있는 곳이 배다리마을 5단지인가? 그런데 들어가 본 적은 없는 단지인 것 같습니다. 들어가 봤을 수도 있겠네요. 있겠는데 지금 제가 자꾸 막히는 차선으로만 다니는 그런 기분이에요. 자, 지금은 전기 모드로 가고 있습니다.
도라리 도라비부 도라비르비. 자, 이런 거 아직 차선을 다 넘어가지 않았잖아요. 와, 여기는 무슨 경보지? 뭐 지 했거든요. 사람을 확인했나? 이제 버스가 나오는 걸 봤고 이제 그런 걸 확인했으니까 당연히 왼쪽으로 오는 건데 신호등을 보니까 빨간불이 들어오고 있더라고요. 앞차도 제가 생각할 때는 멈출 줄 알았으나 앞차는 가더라고요.
오늘도 안전운전 하십시오.
블랙박스가 또 시간은 잘 되나? 9시 12분. 시간은 잘 맞네. 여차하면 급 감속이 찍혔을 수도 있겠네요. 저는 지금 오른쪽에 있는 버스보다 좀 빨리 가속하면 저 고속버스 보이죠? 회색. 저 뒤로 붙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도 안전운전 하십시오.
저는 몰랐는데 이 주행 가능 거리가 326km인데 제가 어떻게 운전하느냐에 따라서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줄어들었다 막 하더라고요. 자, 여기는 50km 과속 단속 카메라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1.8km 가면 되네요.
오늘도 안전운전 하십시오.
오늘도 안전운전 하라고 블랙박스가 이상하게 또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딜러분 전화 왔었는데 제가 그 얘기 들으니까 뽑기를 잘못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설치를 잘못한 건 아닌데 얘가 이제 켜졌다 꺼졌다 하는 거니까. 제가 생각할 때 지금 녹화되는 가운데 <clears throat> 잡음은 없을 것 같아요. 뜨뜨뜨뜨뜨 막 그런, 그거는 제가 실수한 게 있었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1.1km 거의 다 왔죠. 9시 18분 도착. 이게 제가 가속을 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지만 언덕이라서 차가 좀 힘들다고 느끼나 봐요. 그러니까 EV 모드로 안 갑니다. 지금은 EV 모드로 가죠. 737m. 저는 9번 버스 뒤로. 버스 뒤로 가는 건 별로 좋은 건 아닌데 제가 이제 400m 앞에서 우회전이거든요. 버스가 완전히 차선을 밟고 나가는지 봐야 돼요. 그냥 대충 짐작하고 들이댔다가는 저건가 보다. 여기 제가 가는 곳이 502동입니다. 고속방지턱. 부드러운 고속방지턱이네요. 여기 무슨 학교가 있네. 제가 가는 곳은 502동이거든요. 그래서 좌회전을 하라고 하네. 요즘 내비게이션이 동까지 안내를 해주니까 502동. 경차 전용인가 봐요. 여기 이런 아파트 온 적이 있었는데 여긴 아닌 것 같아요. 아무튼 잘 도착했습니다. 파란 선에, 아, 내 경차가 아니지? 경차. 자, 아무 생각 없이 스파크를 언제 끌어야지 막 그랬거든요. 경차라고 생각했는데. 다녀오겠습니다.